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HDC 15,000원에 팔자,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지난주에 이번 주에 15,000원 가나 했었는데 510원 남았습니다. 예, 15,000원 가면 그냥 익절 자체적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이버 30만원까지 기다리고요. 펌텍, 자, 전고를 한번 살짝 찍고 왔는데 5만원을 이제 조만간에 갈 것 같고, 다음 주에 이제 5만원 넘어갈 것 같죠. 자, 목표가는 10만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콜마홀딩스, 근데 뭐 달튼 뭐 행동형 뭐 펀드인가 뭔가, 예, 거기서 뭔가를 하는 바람에 이렇게 상한가가 나왔는데, 예, 좀 오래 기다렸죠. 콜마홀딩스. 여기서 어떻게 더 갈지 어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팔고 간다라는 주의고, 여기 7,500원 언더로 평단가가 형성되신 분들이라면 한번 기다려 볼 만하다. 나는 지금 이제 막 약간 양전환된 게 아주 뭐 간당간당한데, 예, 그런 분들은 익절하시고 바닥에 있는 종목 사시기 바랍니다. 자, 한국콜마 괜찮고요. 추세 좋고, 서부 T&D, 자, 6,200원 뚫어줄 때가 좀 의미 있을 것 같고, 어쨌든 지금 바닥 찍고, 자, 반등 시작했는데 어디까지 솟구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LG U 플러스, 이거 차트가 왜 이 모양이에요, 이거. 예, 그림이 지금 굉장히, 이거는 아마도 정규 시장이 아닌 정규 시장 외 시장에서 거래가 좀 이상하게 꼬이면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모양이, 예, 캔들이 아주 지저분해졌습니다. LG U 플러스 요거 없다고 생각하고 지금 121선 타고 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GS 리테일 16,000원을 회복할 것 같은데, 예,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대한항공, 자, 여기 바닥권이고 요거 한번 매수해봐도 될 자리로 보입니다. 카카오 출발했고요. 카카오뱅크도 출발했고, 카카오페이, 예, 지금 박스권에서 지금 놀고 있기 때문에 1단 박스, 2단 박스, 3단 박스 이렇게 차근차근 올라갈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카카오게임 반응성이 없습니다. 이거 버려버릴까 말까 다음 주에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래프톤, 요거 별로 안 좋은 신호입니다. 가다가 쏟아지고 가다가 쏟아지고 다시 가려다가 쏟아지고, 나쁜 놈들 아니고. 예. 크래프톤. 자, 영업이익 문제 없고 뭐 다 문제 없는데, 그리고 이번 주 목요일이었나요? 어제 그저께였나요? 새로운 게임, 인생 게임 뭐를 출시한다고 했는데 그 반응이 안 좋아서 떨어진 건지 어쩐지, 예, 그런 자잘한 이벤트에 좌지우지되는 종목은 아니고 이 추세를 믿고 간다라고 생각하고, 자, 여기 121선이 터치할 때 매수의 기회, 121선 깨질 때 사서 오버되면 판다. 뭐 요 정도 전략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일단은 추세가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지켜봅니다. 진양폴리는 안 파는 종목 1, 2, 3, 4 바닥 찍었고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지 살짝 더 깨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경케미칼 바닥 돌파 얼마 안 남았고요. 삼성 E&A, 자, 지금 보시면, 자, 여기까지 우리가 봤을 때 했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바닥 찍고 그냥 자기 갈 길 가네. 예, 이런 느낌입니다. 삼성 E&A, 예, 지금 예전에 예전에도 요런 느낌이 요렇게 있었다. 그리고 바닥 찍고 갔다. 예, 지금 여기 앞전에서도 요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렇게 바닥 찍고 갈 것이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편안하게 가장 뭐 믿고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비아는 지난 창사 이래 빵꾸난 적이 거의 없는, 거의 95% 이상 영업 흑자를 계속 내고 있는 회사라고 말씀드렸고, 이것도 역시 1, 2, 3, 4, 5 바닥을 찍고 살짝 이탈시켰다가 이탈 아니지롱 하면서, 예, 박스를 지금 돌파해 가서, 예, 두 번째 박스로 이제 굳이 뭐 그려보자면 두 번째 박스로 이제 가려고 폼 잡고 있습니다. 예. 잔재주 피우다가, 예, 오히려 이런 큰 상승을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돌파, 눌림, 상따 요런 것보다는 그냥 바닥에서 2바닥, 3바닥, 쌍바닥, 3바닥, 4바닥 찍은 거 매수해서 그냥 느긋하게 기다리는 방식이 가장 정도가 아니냐, 예, 요런 말씀을 한번 드리면서 오늘 멤버십 강좌에 지금 딱 바닥을 찍은 대한민국 대표 시총 몇 등이냐, 예, 몇 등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50등 안에 들 거예요. 50등 안에 든 종목 중에서 돈을 잘 벌면서 바닥, 포바닥 찍고 강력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을 올려놨으니까 혹시라도 수익이 나신 분들은 멤버십을 통해서 바닥 잡기, 안전한 종목 바닥 잡아서 느긋하게 기다리는 편안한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예, 숨막히는 매매, 심장 떨리는 매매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종목을 오늘 올렸으니까 아마도 다음 주 월요일에 바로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이니까 가입하셔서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신규 상장주 치다 보자. 예, 이렇게 말씀드렸고, 신규 상장주 이거는 LK캠 지울까 말까, 예, 변동성은 있지만은 여기 바닥을 잡지 않았다면 계속해서 단타 내지는 짧은 스윙밖에 하지 못하는 종목이고요. 어쨌든 변동성은 좋아서 한번 말씀을 드려본 것이고요. LK캠 뭐 어디가 매수 가격이다 이거보다는 저는 바닥을 잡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있을 때 단타에 자신 있는 분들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애초에 LK캠은 21,000원을 바닥으로 생각하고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은 샀다가 물싸대기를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별로고요. 공모가 21,000원인 20,000원 언저리까지 그냥 나는 혹시 오면 사고 안 오면 빠이빠이. 예, 이렇게 하고 지켜보고, 변동성은 클 것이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매매를 해봐도 된다. 단타 개념으로 말씀드렸고요. 오늘 대진 또 말씀드린 이후로 계속해서 말씀드린 그 지점이 바닥이었다면 계속해서 지금 변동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뭐 단타 개념으로 충분하다고 보지만, 저는 느긋한 편안한 매매, 바닥 잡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관전하는 매매가 저는 마음이 편해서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대진 첨단 소재 아직까지는 더 볼 룸이 좀 남아 있는 것 같고요. 저는 2만원까지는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한 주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타 하실 분들만 하시고요. 바닥 잡기용은 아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LK캠 대진 첨단 소재는 그냥 이렇게 한 주 동안에 어떻게 변했네 이렇게 하면서 지켜만 보고, LK캠은 혹시 21,000원 오면은 바닥 잡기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같이. 그리고 대진 첨단 소재도 만약에 10,000원대로 온다고 한다면 뭐 그때 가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디에프, 750원이 저점인 줄 알았더니 저점 아니지롱 하고서 지금 완전히 내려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충분히 반등이 일어날 수도 있는 상황인데 특수한 우리 국내 정치 상황 때문에 아마도 이쪽으로 뭔가 만남이 미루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700원 정도라면 근데 너무 재무가 안 좋거든요, 인디에프가. 그래서 보유해서 가는 종목은 아닌 것 같고, 뭔가 이슈가 발생했을 때 한번 지켜볼 수 있는 반짝용 종목 정도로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만 한번 말씀드려보고, 예, 여기서 한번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전체 종목 한번 살펴봤고, 그리고 본인이 어떻게 전략을 해야 될지 말씀드렸고, 오늘 멤버십에 올리는 한 종목이 있는데요. 그거를 좀 큰 돈을 실어놔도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 종목 업데이트 했으니까 혹시라도 뭘 사야지 고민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한번 그 종목 고려해 보시고, 또 오늘 전체적으로 좀 꼼꼼하게 다 설명드렸기 때문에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이 지금 많이 나와 있습니다. 바닥에서 잡아서 잔재주 피우지 말고 돌파, 눌림, 상따, 예, 요거는 바닥을 잡은 게 아니기 때문에 항상 불안불안한 매매가 되는 겁니다. 바닥 잡기, 역사적 바닥, 예, 그 바닥을 잡아야 꿋꿋하게 버틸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 편안한 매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오픈 종목에도 바닥 종목은 있으니까 그렇게 매매해 주시고 다음 주에 또 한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